어깨 힘줄이 광범위하게 파열될 때가 있습니다. 다섯 개의 힘줄 중에서 두 개 이상 찢어진 경우인데요. 오래 방치되면 힘줄이 지방으로 변하면서 다시 붙일 수 없습니다.
완전히 떨어진 어깨 힘줄을 꿰매지 않고 방치하게 되면 이렇게 점점 말라 죽어가게 돼서 근육이 더 이상 수축과 이완을 못하게 됩니다. 근육이 팔 속의 뼈를 못 들어 올리니까 수저질이나 세수하기도 힘들고 멀리 있는 반찬 하나 집기도 힘들고 결국 관절염으로까지 진행하게 됩니다.
예전에는 별 대안 없이 참다가 나이가 들어서 인공관절로 갈아 끼우는 게 최선이었습니다. 그런데 의료진은 어깨 주변의 다른 힘줄에 주목했습니다.
뼈를 움직이는 것은 마음이 아니라 근육입니다. 어깨 힘줄 이전술은 어깨 속 힘줄을 더 이상 사용할 수 없을 때 등이나 팔에서 힘줄들을 어깨 속으로 빌려와서 어깨 주변에 남아있는 근육들이 제대로 된 역할을 할 수 있게 도와주는 방법이 어깨 힘줄 이전술입니다.
이 수술이 인공관절을 완벽하게 대체하는 건 아닙니다. 하지만 내 관절을 편하게 쓰면서 시간을 버는 것만으로도 환자들의 부담은 크게 줄어듭니다.
목수일이나 건축일, 농사나 바다일 등 팔을 많이 사용하는 일을 가족들 생계를 위해서 몇십 년간 열심히 해오면서 정작 자신 어깨는 신경도 못 쓰고 살았는데 오십, 육십 대쯤 어깨가 덜컥 고장이 나서 병원에서는 힘줄이 떨어진 지가 너무 오래돼서 봉합을 할 수가 없다고 합니다. 생업까지 포기하는 상황이 되고 길을 잃게 되는 분들이 많습니다. 인공관절은 피하고 싶은데 이럴 때 어깨 힘줄 이전술은 최대한 자기 관절로 더 오래 사용할 수 있는 희망이 될 수 있습니다.
어깨 힘줄이 망가졌다고 좌절하기엔 이릅니다. 내 건강 상태와 나이에 맞는 맞춤 치료가 가능한데요. 전문의의 정확한 진단이 우선이겠죠. 건강 삼육오였습니다.